그냥 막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낚시하듯이 오른다리를 하나 줄 거예요. 이렇게 오른다리를 주면은 상대방이 잡으러 올 거예요. 이렇게 바깥쪽으로 상대방이 일어나려고 잡아줘요. 이렇게 일어나야지 상대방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지, 다리 사이로 들어오면 상대방이 일어날 수가 없고 반대로 내가 쉽게 깔아뭉개고 패스하는 것도 어렵지 않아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올 때 내가 submission 갈 거예요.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올 때 하나 자연스럽게 오른다리 주면은 오른손 같이 깊숙이 상대방 대각선 목깃을 잡아줄 거예요. 목깃을 너무 얕게 잡아도 안 되고 높이 잡아도 안 돼요. 얕게 잡으면 초크가 안 걸릴 거고 너무 깊이 잡으면 내 손목이 아파서 중간에 놓게 돼요. 그래서 상대 내 정권이 상대방 쇄골에 닿을 정도로만 상대방 다시 해서 이렇게 팔 펴서 가지 말고 내가 주면서 자연스럽게 낮춰서 하나, 상대방 머리 잡고 겨드랑이 밑으로 당겨올 거예요. 상대방을 당겨오는 것도 있는데 당연히 내가 숙여주기도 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목을 잡았으니까 뽑으려고 하면은 머리가 분명히 빠져요. 그래서 뽑지 말고 잡아준 상태에서 이제 졸라줄 건데 상대방이 이제 나를 밀고 일어난다. 밀고 일어나는 것도 힘들고 아까처럼 내가 아, 상대가 강제로 눕는 것도 힘들어요. 누울 때 내가 같이 타이밍 맞춰서 굴러줄 거예요. 상대가 누르려고. 누우려고 해도 쉽지 않아요. 내가 머리를 컨트롤하기 때문에 상대방 팔 한번 당겨주고 밀지 말고 팔은 그냥 자연스럽게 뭐 다리 사이로 오든 옆구리를 감싸든 크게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그냥 방해가 되니까 옆으로 치워주고 상대방 무릎 바깥쪽 잡아줄 거예요. 이 상태로 굴러줄 건데 아까 다른 팀들 보니까 이제 앞으로 너무 멀리 굴러버린다면 이렇게 이쪽으로 굴르면 상대가 일어나 너무 쉽게 일어나 버려요. 그래서 절대 앞으로 굴르지 말고 옆으로 굴러주실 거예요. 하나, 둘, 팔 치우고 잡고 왼다리 오지 말고 뒤에 있는 상태 그대로 무릎 꿇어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 상대방 옆구리 사이로 집어넣으면서 굴러주시면, 누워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모양이 와요. 여기서 꼭 한번 끌어안아주세요. 이렇게만 잡고 있으면 상대방이 뜯고 도망가 버려요. 다시 도망가지 못하게 끌어안아주고 다리로까지 꼬아줄 거예요. 가슴 쪽으로 가까이 있는 다리로 감싸줘야지 요걸로 하면은 요거에 집중을 못하게 돼요. 가까이 있는 거 다리는 보조적인 도망 못 가게 해준 역할이고 요거 목깃을 잘 당겨줄 거예요. 여기서 쭉 당겨주면 상대가 강하게 초크되는데 가끔 어, 여기서 내가 있는 힘껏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다시 다리 놓고 요건 끌어안고 있어야 돼요. 끌어안고 내가 엉덩이 들어서 머리로 눌러주면서 당겨주시면 강하게 초크가 가능합니다. 다시 한 번 더.